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TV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 여기는 대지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고요. 주변에 이제 다른 전원주택도 있는데요. 여기는 두 필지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이 집을 사시고 한 채를 더 지시려고 저 오른쪽에 있는 또 필지를 사셨는데 일단 사정상 두 필지 합해서 다 파시게 됐고요. 그래서 총 309평입니다. 단독주택이고요. 건물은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 건물은 총 38평인데 2층 건물입니다. 1층은 22평, 2층은 16평입니다. 일단 들어오는 길을 보면 이 도로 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쭉 보면 저쪽으로 저수지가 있습니다. 좀 큰 저수지라 낚시도 할 수 있는 저수지거든요. 2층에서 보면 저수지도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은 여유가 있고요. 일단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오면 본매물의 집입니다. 강아지가 있어서 일단 펜스는 다 쳐 놓으셨습니다. 좀 큰 펜스로 해서 해 두셨고요. 보시면 좀 높죠? 그리고 오른쪽에 집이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반 잘라서 이쪽 편이 또 원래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실제로는 좀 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통합해서 쓰기 때문에 한 필지로 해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주택은 남사향입니다. 햇빛이 굉장히 잘 들게 돼 있고요. 일단 여기도 차가 보면 두 대 주차되어 있죠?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넓게 되어 있고요. 지금 태양광이 있습니다. 태양광 옆쪽부터는 임야고, 여긴 대지니까 뭐 잔디밭이 깔려 있지만 자갈도 깔고 이렇게 멋진 정원도 만들 수 있고, 아니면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옆집과는 이렇게 펜스로 되어 있고요. 주차하는 공간 일부는 보면 이렇게 넥산으로 해서 처마를 해 두셨습니다. 여기는 상수도인데요. 마을 상수도입니다. 여기 전원 단지에 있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전면부는 벽돌로, 치장 벽돌로 마감을 하셨고, 나머지는 징크로 해서 마감을 하셨습니다. 여기는 베이스는 목조주택이고요. 보니까 안쪽에 쌈채소부터 토마토도 있고요. 고추도 있고 일부 작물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고양이가 또 보이네요. 아, 긴장하는 거 봐요. <laughs> 이쁘네요. 집은 이따 보기로 하고, 여기가 또 파고라입니다. 보면 양쪽으로 모기장을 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이용할 수 있고요. 네, 햇빛도 잘 드는 또 잘 뚫려 있는 위치에 지금처럼 파고라를 해 두셨습니다. 여기에 썬룸을 놓으셔도 될 수 있는 위치고요. 지금 파고라가 있고 지금 원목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은 3kW짜리라 가정용에서 사용하기 충분한 용량이고요. 나머지는 다 잔디를 깔아 두셨습니다. 특히 강아지를 길러주시고 계시는데 지금처럼 애완동물을 길러주고 싶은 분들한테는 딱 맞는 그런 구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일단 건물 다시 한번 보면요. 이렇게 이쪽 면에 있고요. 여기부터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기는 LPG 난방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건물 뒷면도 징크로해서 마감을 했고요. 여기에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자질구레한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컨테이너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짐이 많죠? 문이 두 짝입니다. 그래서 이쪽 편하고 저쪽 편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턱이 낮습니다. 밭들이 보이고 주로 농사 짓는 뒷부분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택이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논이 있는데 이 석축을 소유주가 집을 사신 다음에 다시 한번 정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거의 6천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석축을 싸면서 시멘트까지 보강을 해서 완전하게 보강을 했고요. 전에는 좀 완만하게 돼 있어 가지고 토지를 사용을 덜 했는데 지금 보시면 요 부분 석축돼 있는 부분부터 시멘트 깔린 부분까지가 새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펜스를 또 둘러 놓으셨기 때문에 이 공간도 잘 활용할 수 있고요. 흙이 없으면 화분 같은 거나 그런 걸 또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야자 매트를 좀 깔아서 길을 또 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쁘게 가꿀 수 있는 공간은 넓어진 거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뒤쪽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마을 상수도기 때문에 요금은 조금만 내시면 1년 내내 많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영장도 하나 있습니다. 세렉스 나무도 여기 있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수영장도 있는데 현재는 물이 빠진 상태입니다. 나중에 물을 채우면 이게 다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니까 고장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물을 넣어놓으면 부풀어 올라서 사이즈가 딱 맞게 좀 모양을 잡는다고 합니다. 여기는 풀이 날까봐 풀매트를 또 깔아 놓으셨고요. 제가 볼 때는 이쪽으로 작물이나 텃밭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잔디밭에는 쭉 둘러서 좀 정원수를 이쁘게 심어 놓는다면 멋진 정원도 가꿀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토지가 309평이라 큰 편입니다. 강아지가 있으면 진짜 마음껏 놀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나머지는 제가 들어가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앞부분도 처마가 있어서 이쪽 부분에도 원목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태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방충망을 또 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 점도 참고해서 이 부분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실이 있고요. 방범용 방충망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위에는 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쁜 고양이도 한 마리 있고요. <laughs> 그리고 삼연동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 왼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거실이 있고요. 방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욕실이 큰 거 하나 있고 위에도 하나 있고요. 일단 왼쪽부터 살펴보면 이쪽으로 주방 쪽인데요. 여기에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창문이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여기 인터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이 좀 길게 돼 있습니다. 식탁을 여기에 놓을 수 있고요. 왼쪽으로 수납장이 있고 또 창문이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은 상부장하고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역자로 되어 있고 환풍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을 열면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 네, 이렇게 수납 공간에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냉장고가 여기 양문형, 이쪽에도 양문형에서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냉장고도 또 김치 냉장고인데 필요하면 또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2층 계단 밑 공간이거든요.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층 가족 욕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욕조도 있고요. 좀 큽니다. 1층 욕실이 크게 돼 있고요. 세면기하고 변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거실입니다. 이쪽 부분에 이런 식으로 네, 정원이 보이게끔 창문이 있는데 일단 막아 두셨고요. 소파 놓으셨고요. 여기 아이가 이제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에 TV를 설치해 두셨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좀 여유 있게 이 폭이 일단 넓게 돼 있고요. 층고도 높고 하얀색으로 해 두셨고, 계단이 일단 완만해서 좋고요. 1층 층고가 높습니다. 근데 계단도 올라오기 좀 편하게 돼 있고요. 2층 공간인데 2층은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2층 큰 방, 어찌 보면 안방으로 볼 수 있고요. 에어컨 달려 있고 창이 하나 있고 여기에 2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잔디 매트를 깔아놔서 좋고요. 그리고 멀리 저수지가 잘 보이는 view가 있습니다. 앞에 집이 있지만 이쪽 편으로 해서 멀리 저수지도 보이고요. 여기에 원목 테이블이라든지 흔들 의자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드등도 더 설치해놔도 밤에 멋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폴딩 도어로 해서 썬룸식으로 또 만들어놔도 겨울에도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에 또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침대가 들어갈 수 있게 좀 큰 폭으로 약간 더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찌 보면 드레스룸으로 쓰고 있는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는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옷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2층 욕실이 있고요. 여기는 샤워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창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지금 커튼으로 가려놔서 그렇지 해가 잘 드는 방이고요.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서도 앞쪽에 잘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마찬가지로 창이 하나 더 있고요. 여기에 보면 또 조그맣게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는 건물이거든요. 그 목구조는 중간중간 틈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뭐 아이들한테도 좋고 아니면 지금 수납을 지저분한 걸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처에 이렇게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낚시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 낚시터가 있습니다. 여기 이 큰 저수지가 있으니까 산책할 수 있는 이 산책로를 따라서 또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서 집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